코미디언 구봉서 씨가 언젠가 목사님과 같이 여행하다가 목사님께 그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목사님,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나타나셨을 때 그때 하신 첫 마디가 뭔지 아십니까? 목사님 그 질문을 받고, 아, 성경에 보면 아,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랬더니 구봉서 씨가 하는 말이, 아니 목사님 그게 아닙니다. 뭔 말을 하셨다, 하시는데요. 했더니 구봉서 씨 하는 말이, 너희들 나 보이냐? 하고 이렇게 물었답니다. 아, 그렇게 해서 한번 웃긴 적이 있었습니다만은 근래에는 또 이 말이 또 다르게 또 바뀌어졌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한테 나타나셔서 처음 하신 말씀이, 너희들 나 죽었을 때 부조금 다 어디다 썼니? <laughs> 아, 이런 말이 나오게 된 것은 아마도 이 세태를 반영한 이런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우리나라 대표적인 재벌 총수가 자기 누이 동생이 죽었을 때 수십억 원의 부조금을 보냈는데, 그런데 장례식이 마친 다음에 장례 비용 다 쓰고 나서 나머지를 오남매가 나누기로 했는데 그 둘째 딸이 자기 몫은 주지 않았다고 법정 소송을 벌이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에, 나중에 패소는 했다고 합니다마는 부모 돌아가시고 그리고 들어온 부의금을 가지고도 형제 간에 법정 다툼까지 할 정도로 이런 비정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조의금 어디다 썼노 하는 이런 말까지도, 이런 유머까지도 어, 생기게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수 조하문 씨가 쓴 책 내 아픔 아시는 당신께라는 책에 보면 그는 이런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 처음 이민 와서 만난 분 중에 십이 년 전 내가 이곳에 콘서트 겸 왔을 때 조하문을 기억하는 분을 만난 적이 있다. 그분은 내가 가수였을 때 나를 자신의 채우고, 차에 태우고 다녔다고 했다. 난 그분에게 집사님, 집사님이 생각하시는 십 년 전 조하문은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있는 조하문은 이름만 같을 뿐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제야 비로소 얼굴 표정이 풀리셨다. 그분은 옛, 아마도 옛날 나를 기억하고 어떻게 그런 사람이 목사가 되었나 하고 생각한 것 같다.
세월이 지날수록 주님을 만난다는 것이 옛사람의 죽음을 분명하게 포함한다는 걸 느끼게 된다. 주님을 만나고 난 후 나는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기 위해 그동안 알고 있던 분들을 많이 찾아다녔다. 그중 당시 내가 운영하던 사업장의 직원들도 있었다. 동일하게 용서를 구하는 과정에서 직원들 중에는 내 달라진 모습을 보고 교회에 출석하는 분도 생기게 됐다. 사업과 음악을 가진 채 만난 예수님은 결국 나에게 모든 걸 내려놓게 하셨고 한참 동안 혼, 조용히 혼자 있게 하셨다. 그리고 신학대학원에 공부하게 하셨다. 계속되는 훈련 속에서 주의 도구로 만드신 것이다. 극장 사업 이후 내가 손대고 있던 사업을 그만둔 것도 망해서가 아니라 신학을 시작하고 보니 두 가지를 동시에 섬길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나는 돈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고 그로 인해 스스로 폐업을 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분의 손을 잡고 동행하면 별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지난 구 년간 내게 문제가 된 것들이 있다면 가끔 그분보다 앞질러 가거나 나의 생각 그분 생각이라고 우긴 경우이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분은 내게 평안을 주셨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어, 옛 생활을 청산하고 거듭난 사람의 한 고백인 줄 압니다. 오늘 로마서 육 장 말씀 사 절에 보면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들 또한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우리의 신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부활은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었는가? 먼저는 우리가 세례 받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옛사람에 대해서, 옛날 이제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여기서 세례라는 건 단순히 어떤 성례전 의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연합을 뜻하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옛사람은 죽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새롭게 거듭나게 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학자 랄프 원터는 말하기를 세례라는 세례에 대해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세례를 줄 때는 어, 물속에 완전히 들어갔다 나오는 침례교에서 행하는 침례라는 것이 있고, 일반 교회에서는 이제 머리 위에 물을 바름으로 여기까지 물이 잠겼다는 것을 뜻하는 관수례로 일반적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랄프 윈터는 말하기를 세례를 그렇게 하는 것은 좀 우리가 실감이 안 난가.
사실 세례를 베풀 때 차라리 예배당에다 관을 갖다 놓고 그리고 관 속에 뉘었다가 관 뚜껑 닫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관을 열어서 거기서 나오게 하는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것이 보다 세례의 의미를 우리에게 실감 있게 느끼게 하는 것이 아니겠느냐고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저 뉴질랜드 피지족들이 사는 곳에 가면은 거기서 어떤 몹쓸 죄를 저지른 사람을 그들은 거기 마을 한가운데는 커다란 바위에다 메어놓고 온 마을 사람들이 와서 몽둥이로 때려서 그를 이제 그 사형을 처하는 이런 잔인한 살인 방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을 처형한 다음에는 거기에 그 피에 낭자하게 흘려진 피를 닦아내지 않고 피를 그대로 거기 흘린 채 빨갛게 물들도록 그렇게 내버려 둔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그 지역 사람들로 하여금 그 피를 볼 때마다 내가 죄를 지면 어떻게 죽는가 하는 것을 모두 다 깨닫고 여기에 대해 경각심을 갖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근데 어느 선교사가 거기서 와서 선교하고 나서는 거기서 이제 세례를 베풀 때 꼭 그 킬링 스톤이라고 불려지는 그 바위 곁에서 세례식을 치르곤 해서 그래서 세례 의미를 보다 저들에게 생생하게 뉘우치듯 깨닫도록 이렇게 했다는 얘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례받는다는 것, 이것은 옛사람은 죽고 그리고 새 사람으로 다시 거듭난다는 것을 이걸 나타내는 하나의 의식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얼마나 철저하게 죽었느냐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는데 설교가 끝난 다음에 청년이 와서 죽는다는 그 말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청년을 공동묘지로 데리고 가서 저 공동묘지 있는 사람들에게 당신들 나쁜 놈들이다 하고 한번 욕해봐라. 욕을 하니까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또 아, 당신들 대단하고 훌륭한 사람들하고 칭찬해봐라. 아무리 칭찬해도 거기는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것이다. 바로 죽었다는 것은 어떤 사람들의 어떤 비난에 대해서도 그리고 어떤 이제 사람들의 칭찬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 초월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죽었다는 의미가 아니겠느냐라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줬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제 지난날 그리스도 없이 살아가던 때에 옛 생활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이제 세례의 한 의미, 아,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한 부활한 자의 삶의 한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오늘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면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삶, 그리스도와 동행하면서 그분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의 생활 속에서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격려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더해 주시는 그 은혜를 오늘의 삶 속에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곧 이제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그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가을에 영국 글래스고 대학의 강당에는 오십육 년 전 영국을 떠났다가 아프리카에서 그 험한 세월들을 보내고 거기서 탐험과 그리고 선교의 삶을 살았던 팔십삼 세 된 한 노인을 초청해서 그 강연을 하고 있었습니다. 빅토리아 폭포를 발견하는 등 아프리카 문명화의 선구자인 역할을 했던 리빙스턴 박사의 강연이었습니다. 그는 강연하면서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전혀 다른 사고와 언어, 문화를 가진 그 사람들과 긴 세월을 함께하면서 내가 가장 의지했던 것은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이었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하리라 하신 그 약속 때문에 제가 그 많은 긴 세월, 험한 세월들을 버티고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숱한 죽음의 위기까지도 겪었습니다마는 주님의 함께하마 하신 약속 붙들고 오십육 년의 그 긴 세월을 그는 아프리카 오지에서 갖은 고생을 다 이겨내면서 그것을 묵묵히 견뎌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구미 사회에서 옛날 노예 제도가 있던 때, 이것이 이제 노예 제도가 폐지되자 그때 이전까지 노예 생활하던 그 노예들은 자기들이 이제 자유로운 사람이 됐다는 사실을 실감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거에 대해서도 전혀 어떤 이제 의식도 거기에 대한 이제 생각조차도 이제 저들에는 이제 떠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이젠 자기가 자유로운 신분이 되었다는 의식화, 이것이 그들에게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신에게 이제 노예는 없다, 이제 나는 이제 결코 노예가 아니다, 나는 자유인이다 하는 이런 자의식을 스스로 이제 선포하면서 자기가 새로운 이제 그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의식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옛 생활로부터 벗어나서 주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세상엔 평화가 구현되었고 역사가 발전했으며 과학과 문명과의 발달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이 땅에 태어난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라서 이 땅에 소망을 전하게 되었고 파괴와 봉사를 실천하는 이런 그리스도의 성육신한 몸으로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전에 인도의 총리를 지냈던 네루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수천 년 세월이 흐르는 동안 인도의 종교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땅을 개간하고 집을 짓고 늪지를 메우고 댐을 건설하도록 자극하지 못했다. 그러나 교회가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다. 그런데 왜 교회는 칭송받아 마땅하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한다. 교회는 세계 도처에서 인간의 짐을 덜어주려고 노력해왔다. 교회가 인간을 자극하고 이끌었던 힘의 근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었다. 바로 그리스도는 오늘도 살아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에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입은 자로서 우리 사랑을 나누고 이 사랑을 실천해야 될 책임, 그리스도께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사랑을 우리는 이웃들과 나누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만 하는 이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부활은 장차 우리로 하여금 영원히 살 수 있는 내세 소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보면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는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연합하여 새 생명 얻은 성도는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옷 입고 그리고 연합하여 영원한 생명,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게 될 생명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다시 부활의 새 생명으로 덧입금 받게 되었기에 우리는 죽음까지도 이제 하나의 과정일 뿐 결코 우리를 이제 패망케 하거나 우리로 하여금 이제 우리의 모든 것을 파멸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으로 나아감을 입게 되는 관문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의미를 더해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보장해 주시기에 우리는 오늘 지금 이 시점에도 영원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외국의 어느 신문에 조그만 사진 하나가 실렸는데 그 사진에는 미숙아로 태어난 쌍둥이가 인큐베이터 속에 이제 마주보고 누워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쌍둥이였을 뿐만 아니라 너무 일찍 이제 저들이 출산했기 때문에 두 아이 가운데 하나는 생명이 온전했지만 하나는 그 심장이 약해서 도저히 살아날 어떤 가능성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어떤 의료적인 시술도 그의 생명을 건지리란 아무런 이제 가능성을 찾지 못했을 때 이제 한 생명 어차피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한 간호사가 이런 제안을 합니다. 저 두 아이를 한 인큐베이터 속에 넣어놓으면 어떻겠습니까?
이건 병원 규정에 어긋나는 일이었지만 간절한 그녀의 어떤 염원과 그리고 하나는 어차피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것 때문에 뭐 특별한 이제 기대도 없이 한 아이를, 두 아이를 같은 하나의 인큐베이터 속에 넣어놓았습니다. 그때 이상한 현상이 벌어졌는데 거기 그 건강한 아이가 이제 심장이 약해서 생명이 꺼져가던 아이를 향해서 손을 뻗어서 그를 이제 그 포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그토록 연약한 심장으로 도저히 회생의 기미가 보이지 않던 아이가 점점 그 호흡이 정상이 되면서 맥박이 이제 정상으로 돌아오면서 그 아이의 생명까지 살아나게 되는 놀라운 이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 신문의 타이틀은 생명을 구하는 포옹이라는 이런 제목이 붙었습니다. 형의 손길에 의해 동생이 회복된 이유를 과학적으로 뭐라고 다 설명할 길이 없지만 이것은 그 사랑으로 인해서 이 아이의 죽어가는 생명도 살아날 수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포옹으로 인해서 우리들은 하늘의 생명을 덧입게 되는 이 귀한 은총을 우리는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자세는 무엇인가? 먼저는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존재임을 인식해야 된다. 변한 존재임을 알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육 절과 구 절은 거듭거듭 이제 알아야 된다는 말씀, 안다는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거듭 안다는 것을 예수 강조하고 있는데 우리 스스로 자신의 변화된 새로운 존재임을 알아야 된다. 이걸 인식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자는 예수처럼 옛사람은 죽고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식하고 이것을 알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이제 우리 죄에 대해서 정, 죄는 우리를 정죄하려 하지만 더 이상 우리는 죄에서 어, 매여 있을 존재들이 아니고 우리는 이 마귀는 정죄하던 마귀는 예수 우리 십자가와 함께 그 이제 그곳에서 결박당했기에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힐 수 없고 더 이상 우리를 어찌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해야 됩니다. 어느 부대에서 아주 그 제 병사들을 괴롭히던 내무반장 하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걸피던 밤마다 집합시켜 놓고 빠따, 줄빠따를 때리면서 병사들을 괴롭혔는데 드디어 그, 그 이제 하사가 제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살았다. 이제는 더 이상 괴롭힘 당하지 않게 되었다 하고 이제 모두 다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 사흘 전 제대하고 사흘째 되는 날 밤에 술에 잔뜩 취해가지고 이 제대한 하사가 내무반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러더니 저는 집합 하고 소리를 버럭 지르는 것입니다. 병사들은 또 겁에 질려가지고 어쩔 바 모르겠는데 그때 고참 병장 하나가 벌떡 일어나더니 그 제대한 하사를 향해서 야, 김하사, 너는 끝났어. 너는 이제 제대해서 너는 우리와 상관없어 하고 소리를 버럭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불안에 떨던 다른 병사들도 그때서 안심이 된 듯 거기에 대해서 그대로 주저앉으면서 이제 전혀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이제 그 반응, 냉소적인 반응을 보일 뿐 전혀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마음 졸이지 않으니까 머쓱해가지고 그 하사는 나가버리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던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결박당하고 더 이상 우리를 어찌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자신이 변화된 존재로 여겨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십일 절에 있는 대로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 말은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회계사들의 전문 용어로서 계좌에 입금되었으면 현금이나 마찬가지로 여기라는 이런 뜻을 쓰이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제 내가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자신에게 의식화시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고 단번에 죽으셨다가 그가 살으심은 하나님과 관계 새로운 삶을 누리기 위해서 다시 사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이 사건이 그리스도 안에서 적용될 때 이 얘기에 대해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여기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 자로 여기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 김익두 목사님, 그가 평양의 유명한 깡패였다가 그가 예수 믿고 나서 회심한 다음에 그가 맨 먼저 했던 일은 평양에 살고 있던 많은 자기 알고 있던 사람들에게 부고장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김익두 사망 하는 이런 부고를 보냈더니 사람들은 모두 다 김익두 그렇게 못된 김익두 죽었다고 모두 다 아주 이제 시원했는데 어, 이 평양 시내에서 김익두를 만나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아니, 당신 죽었다더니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옛날 깡패 김익두는 죽었고 이제 예수 믿는 새 사람 김익두로 태어났다 하고 이렇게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옛사람은 이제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는 말씀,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 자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자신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의지적인 결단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이제 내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한 그리스도의 병기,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어떻게 쓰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께 드려서 그리스도에 의해 무기가 되도록 이렇게 우리 자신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유명한 교회 지도자인 워치만니의 그 책 가운데 보면 이런 얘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떤 변화된 그리스도인이 기차를 타고 가는데, 근데 기차에 이제 앞을, 앞뒤를 마주보고 있는 어, 이제 의자에서 다른 세 사람이 이제 같은 아는 사람들이었는지 그 사람들 얘기하다 우리 심심한데 우리 카드놀이나 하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근데 그 사람의 그 카드놀이는 세 명이 할 수 없고 네 명이 돼야 할 수 있는 것인데 이, 이 크리스찬에게도 같이 카드놀이를 하자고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제 카드놀이를 하자는 것을 그는 정중하게 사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 하는 얘기, 묻는 얘기가, 아니 카드놀이 할 줄 모르십니까? 하고 묻더랍니다. 그러자 그가 대답한 말이, 할 줄은 알지요 하고 대답했더니, 그러면 그 손 가지고 뭘 하려고요? 하고 이렇게 이제 그에게 물었습니다. 이때 이 사람이 대답한 말이, 그런데 이 손은 제 손이 아니라서요. 달리 할 일이 있기 때문이지요. 아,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때 이 크리스찬은 그는 진지하게 자기가 거듭난 신앙을 고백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는 옛 생활로부터 청산했노라고, 이 손은 내가 내 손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의로운 일을 위해서, 거룩한 일을 위해서 써야 될 손이기에 내가 카드놀이 같은 걸 할 수 있는 손이 못 됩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육신은 과연 무엇을 위해 써야 될 것인지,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인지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몇 해 전에 <clears throat> Walk to Remember라는 영화가 상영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목사님 딸이 어렸을 때 백혈병을 걸려 앓게 되었는데 아무런 예, 더 이제 기적 외에는 아무것도 바랄 것 없이 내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면은 기적을 바랄 뿐이라고 대답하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그야말로 기적적으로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건강하게 이제, 이제 버텨왔습니다. 그럼에도 남들은 모두 다 이제 반바지에다가 짧은 티를 입고 거의 반나체처럼 입고 다닐 이런 뜨거운 여름에도 그녀는 털 스웨터를 입고 어 이제 지내야만 했습니다.
어느 남학생이 그에게 다가와서 내가 너와 친구가 되고 싶다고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그때 그 목사님 딸아이는 그에게 대답한 말이, 친구가 되는 건 좋은데 하나의 조건이 있다. 그 조건이 뭐냐? 그건 사랑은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좋다고 하고 서로 친구가 되어서 둘이 가깝게 지내면서 사귀어왔습니다. 점점 둘 사이가 가까워지자 둘 사이도 사랑이 싹 텄습니다. 사랑이 깊어지던 날 이 남자 친구가 그에게 사랑을 고백합니다. 그러자 이 여자아이가 이건 약속이 틀리지 않느냐? 사랑은 안 된다 하고 냉정하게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비밀을 털어놓는데, 내가 사랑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내가 백혈병을 앓고 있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이다 하고 대답합니다. 이 말을 듣고 큰 충격을 받으면서도 이 남자친구는 그에 대한 그 마음을 도저히 저버릴 수 없고 포기할 수 없어서 그는 열렬히 사랑을 고백하며 이제 백혈병을 알고 있지만 그것도 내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너하고 사랑하고 너하고 같이 결혼하고 싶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뜨거운 사랑의 고백을 들었을 때 그녀는 말합니다. 하나님 원망스럽습니다. 왜 젊은 나이에 내가 이렇게 가야 되는지, 남들처럼 대학을 갈 생각도 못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는데 나는 여기서 끝내야만 하다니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좀 더 살고 싶고 좀 더 행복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원망스럽습니다. 이렇게 괴로워하면서 헤어졌습니다. 며칠 후에 다시 만났을 때 이 여학생은, 여자애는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기적이고, 그리고 참 사랑을 알게 된 것도, 그리고 이 귀한 사랑을 받은 것도 이보다 더 행복할 수는 없다. 하나님께 너 같은 착한 사람 내게 선물로 보내주셔서 사랑을 알게 해주셨으니 이 어려운 고통과 이 고독을 잊게, 이길 수 있게 해주신 그 하나님께 나는 감사한다고 울면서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사랑을 고백해 주셨고, 그리고 그분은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셔서 영원히 함께 살자고 우리에게 사랑으로 다가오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죽어도 사는 영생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말했습니다. 잘 사는 것이 아니면 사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면 잘 사는 것이 아니다.
내일 죽을 목숨을 잘 산다고 말할 수 없고 살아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에게 영생이 보장되어 있지 않다면 오늘 산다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 그래 리빙스턴도 말하기를 영원한 나라와 연결되지 않은 모든 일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생명이 내일에 대한 해답 없이는 언제나 허무할 수밖에 없고 언제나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옛사람은 죽고 오늘 새로운 피조물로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될 때 이제 주님은 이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까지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생명 누리면서 주께서 베푸신 사랑을 이웃과 나누면서 이 사랑을 향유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오늘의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 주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 영원히 죽게 될 저희들 옛사람은 죽어지고 그리스도 안의 새로운 존재로 새로운 피조물로 새 삶을 살게 하신 우리 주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립니다. 오늘 살지만 오늘의 삶이 결국 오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저 천국과 이어질 수 있는 영생을 주셨사오니 이 영원한 생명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주께서 주신 그 귀한 사랑을 하나님이 오늘도 누리며 이 사랑을 나누며 이 사랑 안에 살아가는 저희들의 생명의 삶이 되도록 더욱 주께서 주님의 그 생명의 기운으로 저희 안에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